음악치료학의 이해와 적용 제5장 음악치료 대상과 접근 4. 음악과 의학. 의료 환경에서 음악이 사용된 역사를 살펴보면 크게 수술과 같은 치료 전 마취를 보조하기 위한 단계와 전체적인 병원 환경에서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음악이 사용되었다. 제1차 세계대전 동안 퇴역 장군들을 위한 병원에 축음기가 처음 소개되었을 때 음악이 단지 환자들을 즐겁게 할 뿐 아니라 이완시킬 수 있다는 사실이 주목을 끌었다. 의사들은 처음에 심리적인 보조도구로 수술실에 축음기를 가져다 놓았다. 음악을 듣는 동안 환자들이 이완 상태를 경험하며 더 적은 양의 약물로 더 쉽게 마취가 되었다는 사실이 곧 알려졌다. 치과에서도 역시 마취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었으며 일반적인 약물의 사용도 감소되었다. 이 외에 병원 환경에서 음악은 외과 수술 시에 효과적으로 사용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또한 쇼크 치료와 함께 사용될 때는 불안을 감소시키고 이완시키는데 알트슈엘러는 이런 현상에 대해 상승 효과를 가져온다고 기록하였으며 그 밖에도 물리치료나 방사선 치료가 진행되는 동안 주의를 분산시키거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또 침대 옆이나 병실에서 홀이나 실내에서의 여흥과 오락을 위해서도 음악이 사용되었다. 만성 질환자들을 위한 병원의 환자들은 음악 감상이나 동료 환자들과의 연주를 통해서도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후 의료 환경에서 음악이 사용되는 목적과 영역이 세분화되고 전문화되기 시작하였다. 1900년대 초부터 면역학 영역에서의 음악적 활용이 연구되면서 인간의 면역성 강화에 음악 감상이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다. 이와 함께 통증 감소에 대한 음악 활용도 새로운 분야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A. 이완제로서의 음악. 병원 환경에 있는 환자들은 신체적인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는 물론 감정적인 어려움도 같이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다. 가장 흔한 정서적 문제는 불안증인데 여기서 불안은 외부 자극에 대한 인간의 본능적 방어 기제 활성화로 인한 부정적인 상태를 말한다. 이러한 상태를 alarm reaction이라고도 하고 또는 stress reaction이라고도 한다. 불안 상태는 생리적으로 많은 병리적인 반응을 자극하는데 이러한 반응은 환자로 하여금 더 많은 고충을 느끼게 함은 물론 의학적 치료를 더 어렵게 하며 유기체의 항체를 감소시키므로 전체적인 면역성 감소를 가져온다. 면역성 감소는 신진대사의 속도를 증가시키며 이러한 변화는 심장 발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호흡 문제도 유발한다. 이 상태에서는 더 많은 진통제와 진정제 그리고 마취제를 사용해야 하며 이는 환자들의 건강에 더 악영향을 가져오게 된다. 더 나아가 환자의 정서적 불안은 통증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며 특히 수술 후의 통증은 지속적인 치료적 개입에 어려움을 준다. 그러므로 이러한 과정에서 이완적인 음악적 접근은 약물 사용량을 감소시키고 더 나아가 입원 기간을 줄일 수 있는 이완제로 사용된다.
1980년대부터 시작된 의료 환경에서의 음악은 이완제로서 그 효과가 입증되었다. 환경요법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음악은 환경에서 제공되는 쾌적한 자극제로 활용되었다. 입원으로 인해 친구들과 가족들로부터 분리되어 머무르게 되는 병원 환경은 그리 쾌적할 수 없으므로 불안감이 증가할 수 있다. 그러므로 최대한 입원 전 일상에서 경험하였던 만큼의 긍정적인 자극을 제공하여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 조화를 유지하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되면서 음악은 병원 밖의 외부 세계와 연결되는 다리 역할을 하였다. 음악의 임상적 활용은 다양한 의학 분야로 나뉠 수 있다. 첫째는 마취학 분야인데 스핑테는 약 8,000명의 환자들을 대상으로 수술 전 불안에 대하여 연구하였다. 이 연구는 수술 전 불안 수준을 감소시키는 데에 있어 진정제보다 이완적 음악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진정제와 진통제 복용량이 50% 이상 감소되었으며 97%의 참여자들이 음악 감상에 긍정적 반응을 보였다. 이러한 효과는 환자의 상태가 심할수록 큰 효과를 보여주었는데, 특히 중환자실에서 수술적 처치를 앞둔 환자들을 위한 음악 감상은 신체적, 심리적 이완을 유도하는 데에 효과적이었다고 보고하였다. 이 외에 다른 연구들도 환자들에게 수술 동안 음악을 제공하여 호흡 기능에 관련된 문제를 감소시켰으며, 음악 감상으로 인한 정서적인 이완은 물론 수술 이후의 통증이나 불안 수준을 감소시켰다고 보고하였다. 또한 오야마와 그의 동료들의 연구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콜티졸, ACTH, 프로락틴, 베타엔돌핀의 감소에 있어 이완적 음악 감상에 참여한 집단과 통제 집단 간의 유의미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었다. B. 통증 감소와 음악. 통증 감소를 위한 음악적 적용은 많은 연구를 통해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다. 하지만 통증이 복합적인 현상인 만큼 통증의 종류가 너무 많고 통증을 지각하는 데에 있어 주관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하므로 통증을 진단하고 변화를 정확히 측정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다. 통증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급성과 만성이 있다. 급성 통증은 끝이 예상되는 통증이며 6개월 이상 지속되지 않는다. 이에 비해 만성 통증은 6개월 이상 지속되며 심각할 경우 오랜 기간 동안 재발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일회적인 수술 과정에서 경험하는 통증이 급성이라면 일주일에 한두 번씩 발생하는 편두통이나 관절염, 골다공증 등은 만성 통증으로 간주한다. 통증을 완화하고 감소시키는 데에 음악은 긍정적인 도구로 사용되어 왔다. 음악과 통증의 공통점은 두 가지 정서를 통해 변연계 및 시상하부에서 모두 뚜렷한 감각 자극으로 범주화된다는 것이다. 실제로 음악 감상 시 뇌에 전달된 음악적 정보는 통증 감지 과정에서 뇌에 전달되는 신호와 동일하다. 즉, 음악에 내재하는 선율 패턴, 음고, 템포, 리듬, 다이내믹 등의 요소는 모든 감각의 실재와 다양성을 전달할 수 있으며 이는 통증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음악과 통증은 모두 감정 통합을 관장하는 변연계의 산물이며 두 가지 모두 시상하부에 의해 조절된다. 이에 대표적인 이론은 관문 통제 이론으로 신경이 뇌로 전달되는 과정에서 음악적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통증에서 오는 부정적인 신경 정보를 감소시키고 음악적 자극에 대한 긍정적인 신경 전달을 유도하여 통증 지각을 조절한다는 것이다. 통증에 대한 실제 지각은 신경 종말부에서 일어나지만 척수를 통해 중추신경계로 전달된다. 척수에서 대뇌로 가는 과정에서 관문이 있는데 중추신경계는 제한된 양의 정보만을 처리할 수 있으므로 음악적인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치료적인 개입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러한 접근에서 음악은 통증 지각을 분산시킬 수 있는 주의 전환 역할을 하는데 음악과 같은 다른 종류의 감각 자극을 제공하여 통증을 인지하는 양과 정도를 감소시키는 것이다. 통증 전환제로 사용하는 음악은 환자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집중과 관심을 충분히 유도할 수 있도록 한다. 이완을 유도하는 감상은 단조로운 리듬과 선율, 가벼운 음색으로 구성된 음악이 많이 사용된다. 또한 심장 박동수의 규칙적인 템포를 강화시켜주는 음악도 사용된다. 이러한 이완 음악은 근육 긴장도 감소와 규칙적인 호흡을 유지시켜주므로 신경 종말부에 대한 근육의 압박을 줄이고 근육 조직에 대한 지속적인 산소 공급을 회복시킨다. 통증 감소를 위해 특정 심상을 유도하거나 연상을 자극하는 음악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다. 이 활동은 환자로 하여금 적극적인 정신활동에 참여하도록 하고 통증 지각을 감소시키는 데에 도움이 된다. C. 재활의학과 음악. 1950년도에 음악치료가 전문 영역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을 때에는 음악치료사들이 정신건강 관련 기관에서 많은 활동을 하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신체 재활 영역에서 활동하는 음악치료사의 수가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 신체 재활 분야에서의 음악적 적용은 수많은 연구들을 통해 그 효과성이 입증되었다. 특별히 신체적 재활에서는 영역별 간 접근을 통해 의료진과 물리치료사들이 협력하여 음악을 하나의 효과적인 치료 도구로 쓰고 있다. 이러한 재활 영역에서 가장 많은 대상은 뇌졸중과 사고로 인한 신체적 장애를 가진 대상들인데 음악치료에서는 이들의 재활의 목표를 두고 음악을 사용한다. 뇌졸중은 뇌의 한 부분에서 피해 공급이 갑작스럽게 방해를 받을 때 발생하는 장애로 성인기에 흔히 나타나는 신경학적 질병 중 하나이며 여러 영역의 기능 상실을 가져온다. 인지적으로는 기억력이나 집중력, 논리나 의식의 상태에 장애가 올 수 있으며 의사소통 영역에서는 언어 사용 능력에 가장 심각한 장애가 오는데 이에는 실어증과 같이 언어적 표현이나 이해 능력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또 하나는 구어장애로 언어 표현에 있어 구강 근육과 같은 신경 근육 시스템의 언어 장애가 있을 수 있다. 신체적 장애로는 마비가 오는 것을 들 수 있는데 이는 사지의 움직임을 자발적으로 관장하는 기능을 상실하는 것을 의미하며 근육의 긴장도나 유연성, 동작의 힘, 협응감, 그리고 지구력에 여러 문제가 오는 것을 의미한다. 사고로 인한 신체적 장애를 얻은 대상자들을 위한 치료에서는 운동 기술에 많은 초점을 두지만 이와 함께 심리정서 치료도 병행한다. 크로스와 그의 동료들은 뇌졸중 환자들을 위한 그룹 음악 치료를 실시한 결과 활동량이 증가하였다고 했으며 사용하는 음악적 자료에 있어서는 친숙한 선율과 단순한 형식, 명료하고 변별력 있는 박자와 리듬이 필수적이라고 하였다. 타우트는 재활치료 시 악기를 사용하도록 권유하는데 이는 악기가 소리에 대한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해주며 운동에 대한 보상 기제로 작용하고 동기 유발을 통한 적합한 움직임과 활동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하였다. 또한 근육의 리듬에 맞추어 움직이게 되는 경우 리듬은 동작의 유연성, 협응력, 그리고 재활의 효율성에 유의미하게 기여한다고 강조하였다. 1. 언어와 재활과 1. 언어 재활과 음악. 뇌졸중으로 인한 언어적 문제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 운동감각 기능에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일 수 없는 경우. 둘째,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의 손상으로 인해 언어의 조음과 구강근육 조절이 어려운 경우. 마지막으로 뇌 손상으로 인해 말하거나 쓰기 또는 노래하기 등의 표현 기능과 상대방의 언어를 이해하거나 읽을 수 있는 수용 기술을 상실한 실어증이 있다. 이러한 과정에서 클라이언트는 많은 정서적, 심리적인 어려움과 좌절, 고통을 경험한다. 언어 재활을 효과적으로 돕는 음악적 접근은 선율 억양 치료라고 하는데 이는 소리 산출부터 시작하여 언어를 유도하는 기법이다. MIT는 음악과 언어를 직접 연관지어 치료에 응용한 테크닉으로 말하기를 증진시키기 위해 고안된 방법인데 손상되지 않은 우반구의 기능이 손상을 입은 좌반구의 언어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개발되었다. 간단한 멜로디 형태와 짧은 악구를 이용하여 언어 형성을 활성화하기 위해 멜로디와 억양을 사용한다. 노래는 고정된 멜로디를 가지고 있지만 MIT는 의사소통을 위해 미리 만들어진 언어 양식에 임의로 멜로디를 삽입하여 음고, 리듬, 음절 길이를 변화시켜 말하기를 유도한다. 치료의 전개에 따라 이러한 요소적 특징을 변화시키는데 네 가지의 단계 안에서 쉬운 것으로부터 점점 어려운 수준으로 진행한다.
각 단계에서 90% 이상의 정확도를 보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각 내담자의 필요에 의해 짧은 목표 문장이 정해지며 일상적인 말보다 더 느린 박자, 집약적인 리듬, 확실한 강세로 구성된다. MIT 외에도 노래를 이용하여 언어 재활에 접근한 연구들에 의하면 선율을 구성하는 음의 정확성, 균형 있는 호흡, 발성, 명확한 발음 등은 언어의 기본적인 기술과 연관된 부분이므로 노래 부르기는 언어 기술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였다. 이 외에 많은 연구에서도 노래 연습하기와 호흡 훈련이 신경학적 문제가 있는 대상들의 언어 재활에 효과가 있다고 보고하였다. 코엔은 통제군과 실험군을 나누어 목소리의 톤과 목소리 음역의 변화, 강도, 속도, 그리고 표현의 명료함의 변화를 연구하였는데 노래 부르기는 이러한 변인들을 증가시키는 데에 효과적이었다. 더 나아가 코엔과 마세는 32명의 신경 손상을 입은 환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통제군, 리듬 chant를 한 실험군, 그리고 노래 활동을 한 실험군에서 보인 변화를 연구한 결과 언어의 명료함과 속도에서 노래 활동을 한 그룹이 높은 점수를 보였으며 그 외의 변인들은 리듬 chant 그룹과 노래 활동 그룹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다. 2. 신체 재활과 음악. 후천적으로 신체적 장애를 입은 경우 음악을 이용하여 필요한 동작과 근육의 기능을 회복하고 개선시키는 데에 리듬적인 개입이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되었다. 규칙적인 리듬을 지각하고 이를 산출할 수 있는 능력은 특별히 학습되지 않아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 유아기 때 목소리를 통한 리듬 chanting부터 시작해서 동작과 보행에 필요한 리듬감은 성장하면서 촉진되는데 신체 기능의 장애와 함께 가장 먼저 결함이 오는 것은 기본적인 리듬감과 운동적 기능이다. 소근육 운동 기술 재활에서 흔히 이용되는 것은 건반이나 기타를 이용한 리듬 반응 기법이다. 이는 건반이나 기타의 strumming을 이용하여 다양한 속도의 템포로 규칙적인 비트를 연주하게 하는 것인데 80 bpm을 중심으로 느린 템포와 빠른 템포를 대상에 맞게 정하여 단계별로 훈련하였다. 이러한 접근은 근육의 떨림과 긴장도, 근육 통제력, 그리고 경직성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연구되었다. 건반 외의 다른 악기 연주 기법을 사용한 결과 손에 쥐는 힘과 기능적인 과제 수행력이 향상되었다는 결과를 제시하였다. 문은 25세의 외상성 뇌손상 여성을 대상으로 6주 동안 주 5회 30분간 소근육 기능 향상을 위해 피아노를 이용하여 음악치료 세션을 실시하였다. 사전 사후에 미디를 이용한 타건 속력과 지속도를 측정한 결과 강도와 템포의 균등성에서 매우 유의미한 향상이 입증되었으며 결론적으로 피아노 연주가 손가락 협응력 재활에 효과적인 재활 훈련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하였다.
에르돈맥스도 좌측 뇌혈관 발작 환자를 대상으로 3년간 주 1회 피아노 연주 기술을 통한 재활을 중심으로 음악치료 세션을 실시한 결과 리듬에 대한 단기 기억력이 향상되었으며 건반상의 민첩성 회복, 복잡한 음과 리듬 연주 능력이 향상되었다고 보고하였다. 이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장기적으로 음악적 중재를 제공하였을 때 손상된 부위가 두뇌의 타 영역에 의해 보상되는 새로운 경로와 전략을 통해 새로운 운동 기술 능력이 획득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러한 신체 리듬은 하체 운동 기능과 대근육 운동 기능에도 적용되는데 리듬 청각 자극 기법은 전반적인 보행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에 사용된다. 타우트, 슐레이퍼스 그리고 데이비스는 드럼치기가 팔근육 운동, 궤적과 조절력 향상에 효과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 EMG 자료를 수집하여 분석한 결과 단계적으로 리듬의 빠르기를 조절하면서 훈련하였을 때 유의미한 음악의 치료적 활용도가 나타났다고 보고하였다. 스타움은 1950년부터 1993년까지 재활 영역에서 수행된 398개의 음악치료 연구들을 분석한 결과 음악을 적용한 재활 목표를 크게 13가지의 세부 분야로 나누었다. 이에는 신경근육의 협응감, 근육의 힘, 운동 조절력, 이동성과 유연성, 운동 궤적, 동작 근력, 인내력, 이완, 균형감과 자세, 대근육 이동, 신경운동적 패턴과 반응, 그리고 호흡이 포함되는데 신경운동적 협응감과 근육 강화가 가장 많았다. 모든 동작의 기본이 되는 근육의 협응감은 많은 연구 결과에서 음악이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보고하고 있다. 음악 요소적 특성을 중심으로 동작의 강도와 시간, 그리고 공간적 흐름을 촉진시켜주며 이러한 과정에서 근육의 협응감이 향상되고 근력이 강화된다. 예를 들어 팔에 다친 사람이 어떠한 자극 없이 팔을 들어 올리는 작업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음악에 따라 연주하는 작업은 동기를 유도함으로 팔 근육의 힘을 강화시켜준다. 중요한 것은 치료사가 어떠한 악기가 사용되어야 하며 어떠한 신체적 보조를 제공해야 하는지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 사지의 마비를 가지고 있는 대상들을 위해 이동성과 유연성 향상을 위한 음악 활동이 제공되는데 이에는 기능할 수 있는 부분을 사용함과 동시에 마비된 부분을 사용하도록 유도한다. 예를 들어 뇌졸중으로 인해 왼손에 마비가 있는 환자의 경우 자일리폰을 연주할 때 사용 가능한 오른손으로 채를 잡고 마비가 있는 왼손을 오른손 위에 놓고 연주함으로 해서 왼손의 잔존 기능을 촉진하고 잠재력을 자극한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계속적인 반복이다. 한 가지 활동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그 동작의 패턴과 움직임에 대한 기능을 강화하는 데 목표를 둔다.
스타움은 25명의 보행장애 환자들을 대상으로 개별 음악과 타악기 음향의 발걸음을 대등하게 이입시키는 전략을 활용하여 청각 자극제로서의 음악의 효과를 연구하였다. 그 결과 10명의 보행의 질이 정상 보행에 가깝게 변화하였으며 9명은 2, 3초 차로 근접한 정상 보행 속도를 유지하였다. 이는 음악과 청각 자극이 재활의 실질적인 변화를 강화시키고 촉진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시사한다. 많은 연구에서 동작의 범위 혹은 운동 궤적 확장을 위한 음악적 접근이 효과적이라고 보고하면서 악기 연주에 따르는 팔과 다리의 굴곡 작용과 신장을 확장하는 데 그 목적을 둔다. 악기를 연주하기 위해서는 힘을 가해야 하며 소리의 강도는 힘의 강도를 청각적으로 표현해준다. 소리의 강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운동 궤적도 증가하게 되므로 악기 연주를 통해 신체 기능에 대한 진단이 가능하다. 신체 재활에서 음악 활동을 계획하는 경우 대상과 치료 목적 그리고 음악적 활동에 대한 치료적 논거가 충분히 갖추어져야 한다. 예를 들어 음악치료 계획안에서는 정확히 어떠한 악기를 연주해야 하며 연주에 있어 어떠한 신체 부분이 기능하는지 그리고 동작이나 움직임이 어떠한 운동적 특성이 있는지에 대하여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정확히 정량화된 자료에 근거한 악기 연주 방법은 환자가 체계적인 음악적 작업에 참여함으로써 신체 재활로부터 긍정적인 효과를 얻게 하는 데 중요한 요소이다. 음악치료는 신체적인 활동을 요하며 이러한 신체적 참여를 단계적으로 계획한 세션이 효과적일 수 있으므로 임상 현장에서는 음악의 치료 메커니즘을 과학적으로 검증한 음악치료 프로토콜이 개발되고 있다.